선생님, 저희 아이가 고3인데 너무 짜증내고 힘들어해요. 제가 무엇을 해주면 될까요? 우리 아이들 아직 어리다고 생각하시죠? 19이지만 본인 인생 설계할 수 있고요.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세요. 아셨죠? 어머니, 얼른 들어오세요. 엄마도 우리 아이가 첫째라서 어쩔 줄을 몰라 해. 엄마한테 짜증내면 돼? 안 돼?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쏘피쌤입니다. 상담 전화하거나 상담 스토리를 좀 많이 들으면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한다. 어떻게 해줘야 되냐. 엄마도 너무 힘들어요. 라는 말씀 많이 듣는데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머니, 아버님, 고3을 둔 우리 가족분들, 우리 아이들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. 어제도 짜증내고 오늘도 짜증내고 내일도 짜증낼 예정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대학이 매우 중요한 만큼 얼마나 아이들이 부담이 심하겠어요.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좀 받아주세요. 대신에 우리 아이 잘 되면 엄마 아빠도 좋잖아요. 12년 동안 우리 아이 대학 잘 보내려고 좋은 직업 갖게 하려고 어머니 아버님 뒷바라지 해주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전국에 있는 고3을 둔 어머니 아버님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이모 삼촌 외삼촌 작은엄마 작은아빠 용돈 좀 팍팍 팍팍 주시고 맛있는 것도 좀 해주시고 뭐가 필요한지 물어봐 주세요. 본인들은 필요한데 집에다가 말 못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수빈아 민서가 필요한 거 있으면 이모한테 얘기해. 이모가 뭐 해줄게. 진짜 마지막이니까 면접학원이든 논술학원이든 뭐 과외든 좀 시켜주세요. 우리 아이들 아직 어리다고 생각하시죠? 19이지만 본인 인생 설계할 수 있고요. 책임감도 강합니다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어머니 아버님이 예민한 것도 좀 받아주시고 얼마나 힘들면 그러겠어요. 조금만 더 이해해 주시고 사랑으로 좀 감싸주세요. 제가 매년 고3을 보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안타까울 뿐이거든요. 우리 아이들 잘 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뒷바라지 해주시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세요. 아셨죠? 전국에 있는 고3 학생들, 우리 친구들 힘든 거 알아요. 그런데 여러분 인생 잘 살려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건데 그 스트레스를 왜 엄마한테 푸는 거야? 엄마도 우리 아이가 첫째라서 어쩔 줄을 몰라 해. 엄마한테 짜증내면 돼? 안 돼? 엄마가 여러분의 감정 쓰레기통 아니에요. 엄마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는 거고 밥 먹을 수 있고 학교 갈 수 있는 거야. 이거 꼭 기억하세요. 여러분 잘 되면 여러분이 좋은 거잖아. 여러분이 좋은 학교 가고 여러분이 좋은 직업 갖는 거잖아. 여러분 인생이에요. 여러분이 힘들다고 엄마한테, 아빠한테, 동생한테, 누나, 언니한테 짜증내지 마세요. 예민하게 굴지 마세요. 그렇지만 많이 힘든 거 이해합니다. 그래서 쏘피쌤이 매년 이 시기에는 참 많이 기도하는 것 같아요. 우리 학생들 잘 되라고. 지나온 12년보다 앞으로 3개월, 2개월, 1개월, 일주일, 하루, 1시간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어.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이 영상을 보는 고3 누군가에게 이 쏘피쌤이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니까 꼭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불안하더라도 파이팅 해서 일지망 꼭 합격해서 쏘피쌤 유튜브 와서 댓글 달아주세요. 선생님, 저 일지망 합격했어요. 축하해주세요. 하면 그때는 선생님이 직접 댓글 달아줄게요. 대한민국 고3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님들, 쏘피쌤이 그리고 쏘피쌤의 면접 컨설팅 직원분들이 응원하겠습니다. 합격률 92.8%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